어, 이게 바로 꾸벅스 훈제박스라고.
뭐였는데? 훈제박스.
이 안에서 고기를 구울 수 있다고.
고기를.
아니 프라이팬에 아 씨발 벌레가 이거 손 흔들어서 도망간다.
아.
얘는 활활 타는데 저쪽 보면은
밖에 밖에 해잖아 이거.
그거는 대운.
미리 먹는 게 어 맞다.
미용사가
그냥 아예 먹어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부작용이 좀 없어지거나 덜해진다.
어.
이야.
그래서 하긴 했.
어, 요 정도면 요 정도 여기 계속 유지되면 괜찮아.
물리학 박사 맞다 하면 맞겠지.
박사님이 맞다 하면 맞다.
물리학 박사 아닌데?
니 무슨 박사인데?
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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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체역.
그럼 물리학 박사로 하자.
무슨
이게 직원가. 사장님.
블루라벨 먼저 먹어볼래?
블루라벨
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. 경쟁자 제거하고 먹어야지.
그래서 이제 한번.
야 이거. 와.
시간 축하한다.
아유. 감사합니다.
야, 많이 땄다. 아, 이거 할까?
blended가 좀
어? 어? 야. 이거 해야지. 정말 들고 간다 할 때 걸어간다 알려줬어야지.
안녕하십니까.
처음에 그때도 단맛이 나는데 처음에 금방
피자.
잔, 잔 들어, 잔 들어, 잔 들어.
그래서
건배사는. 자, 자, 드셔! 마셔!
오케이, 한다. 다들 잔 들어주세요.
상.
상심하지 말고! 한탄하지 말고! 가자!
다들 재밌게 놀고 있는데 외롭지 않으신가요?
저는 이게 더 재밌습니다.
빈손색이 빨갛네.
빨간, 빨간색이 진짜.
어디까지 들어가는
내 시간에 보내줄게.
그래.
아, 그래 좀 쉬어야지.
아, 우리랑 이거 쉬는 게 아니다.
아, 우리 쉬는 게 아니다.
우리 쉬, 우리
우리랑 또 업무의 연장이다.
아, 우리랑 우리랑 먹은 또.
한 시에 출발하는 조건으로.
오케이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!
아,
나는 새를 뽑아서 시너지 효과를 제거하겠다.
우와!
허다 뽑을게.
잘하는 애들 다 데리고 가네.
잘하는 다 데리고 가.
우와!
우와, 좀 익었는데? 괜찮다.
아니 저 사진이 이상한 게 아니라 실물이 저 사진이랑
아니다. 물 빠져서 그렇지.
전마들 태극기래. 우리 몰라 할래. 팀명 뭔데?
뭔데?
소주 한 병 팀에서 나눠 먹기.
한 잔씩 먹으면 소주
독수리, 독수리.
삼세 시정세 시정세.
물구나무맨.
이걸 못 맞춰?
그렇지.
그 공작새, 공작새, 공작새.
독수리, 독수리.
아유.
지렁이.
지렁이 하나, 다람쥐 둘.
깨끼.
정답. 오케이. 태극기.
못
남 태극기 누군데?
너 태극기 아니잖아.
태극기.
그냥 먹, 먹고 싶어 먹는 거네.
하자 하자.
한잔해.
태극기 낭만 있잖아.
낭만 있잖아.
새끼.
쌀보대 맛있지.
조석진 씨 오늘 어떻게 오게 되셨습니까?
차 타고 왔어요.
아니 안 온다고 그렇게 빠닥빠닥 절대 안 갈 거야 해놓고 오늘 왜 오셨습니까?
이거 언제 바닥바닥 그랬는데.
허당이
빠득 아 물놀이 싫다. 물놀이 할 거면 안 갈래 이랬잖아.
허당이 삼고초를 했는데도 안 안 간다.
내 재밌게 타더나.
왜 왜 왜?
어, 맞네.
이렇게 이런 모임이 아니, 이런 인연이 에, 위하여로 위하여
인연이?
위세 하남자 여자
삼행 삼행시로 위하여로 그냥 평 평범하게
위!
위! 위!
위기가 뭔데?
하!
하면 되지.
야!
여러분과 함께.
끝.
이게 뭔 씨.
시끄럽고 그렇지 않으십니까?
아주 기분 좋은 소리들이.
네, 김대진 씨. 왼쪽 방, 오른쪽 방 한 번씩 경험했는데 어느 쪽이 좋으십니까?
어 저는 하모니로 가겠습니다.
가자. 치워도 치워.
이건 안 들고 가나요?
우리 게임 잘
예.
왜요?
기부입니다.
기부!
기부!
유이키 텐카이 무량공처.
그곳으로 데리고 가주나?
사실 뭐
왕복만 해도 십이만 원 아이가.
근데 그 영수차 번호가 오오구 육팔공이야? 야, 우리가 짓겠다.
야, 우리가 제일 늦게 출발했지만 택시 버렸다.
야,
뒤, 뒤에서 쌍라이트 날리는데.
누구도 진짜 어디 갔다 왔노?
어?
너희 따이 땅 있다 해가지고 우리 바로 따이
뭐한?
따이 땅.
오늘 몇 명일 거예요?
저 진다는 마인드로 이긴다.
진짜.
어, 뭔데 이거? 옛날처럼 한 명씩 이렇게 배나는 거네?
내년 계획은 어떻게 되십니까?
아, 그냥 이제 너 넘겨야 돼, 넘겨야 돼. 딴, 딴 사람 넘겨야 돼.
누구로 지정할 생각이십니까?
어?